후보 지금 바로 윤석열.
안녕하십니까. 저는 탤런트 겸 배우 임혁입니다. 반갑습니다. 대조영에서 대조영 아버지 대중상 장군을 했지요. 반갑습니다. 세상은 참으로 난세가 맞는 것 같습니다. 평생 배우라는 직업 하나만 가지고 우직하고 평범하게 살던 제가 이 자리에 올라왔으니 말입니다. 아니, 올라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얼마 전에 어느 작가가 저한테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애국이란 무엇이냐? 그래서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이 사회 전반에 걸쳐 자기 분야에 최선을 다하는 사람들이야말로 애국이고 애족이 아니겠느냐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맞지 않습니까? 그러면 우리 현재 우리 시민들이, 우리 백성들이 자기 분야에서 마음 놓고 생업에 종사하고 있습니까?
예, 김흥국 씨 맞는 것 같습니다.
못하고 있죠. 민생은 도탄에 빠지고 국민들의 물품은 하늘을 치솟고 있습니다. 우리 시 이웃의 민소들은 생활고를 이기지 못해 자진해서 세상을 하직하는 사람들이 비일비재합니다. 여러분, 안보는 무너지고 경제는 폭망하고 젊은이들의 일자리는 소멸되고 있습니다. 돌아오는 3월 9일은 이 나라 이 시대의 새로운 지도자를 뽑는 날입니다. 정권을 교체해야 합니다. 그것은 윤석열 후보밖에는 없습니다. 윤 후보가 대통령이 돼야 이 나라를 자유민주주의 체제와 자유시장 경제 체제를 확고하게 반석 위에 올려놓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돌아오는 3월 9일 제20대 대통령 후보로 윤석열 후보를 대통령으로 선출해서 침몰해가는 대한민국을 바로 구해냅시다.
이제 기자들이 도착을 했습니다. 예.
여러분! 윤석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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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석열을 대통령으로! 감사합니다.
2번 윤석열. 끌리네 끌리네 2번 윤석열. 국민이 선택한 2번.
네, 감사합니다.
내가 가서 앉아. 이명 들어와 이쪽으로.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호랑나비가 대전에 내려왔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마스크 써도 되나요? 네, 됩니까? 하도 5년을 고생해서 <laughs> 마스크 벗겠습니다. 제가 저기 아침 일찍 서울에서 내려오면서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한 20년 만에 제가 들이대는 것 같습니다. 이 대선에 2002년도 정몽준 회장님 모시고 대선을 돌아봤는데 거의 20년 만에 윤석열 후보한테 제가 마음이 끌려서 오늘 들이대게 됐습니다. 정말 여러분 잘 나오셨습니다. 대한민국을 다시 찾아야 됩니다. 대한민국에도 봄은 오고 있습니다. 우리 집사람이 박평준 씨입니다. 웬만해서는 나가지 말라고 했습니다. 또 잘못되면 5년 또 고생하는데 거길 또 왜 들이대? 아들, 딸이 더 가는데. 그래 제가 이번 마지막이다. 이제는 더 이상 그냥 우리가 볼 수가 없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를 적극적으로 지지하고 도와주셔서 3월 9일 날 정권 교체를 해야 됩니다. 여러분 함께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지금 오랜만에 대전에 오니까 제가 무명시절 그룹사운드 얼적에 소총일본과 홍명상가 많이 봤습니다. 오늘 우리 집사람도 여기 대전에서 뭐 어디 신문사 근무했다는데 너무 감개가 무량한데, 여기 제가 좋아하는 올해가 우리 축구가 20주년이고 카타르 월드컵 10회 연속인데 내가 사랑하는 태극문이 박용식이 왔나? 어딨어? 얘 좀 한번 올라오라 하세요. 얘 좀. 그리고 국민 탤런트 대전에 사시는 송중기 아버님이 오신 것 같은데, 아, 여기 지금 이렇게 송중기 아시죠? 송중기 아버님이 여기 사시는데 제가 온다고 하니까 다들 지금 나왔습니다. 자, 우리가 여러분 한 22일 고생하셔서 대한민국 최고의 나라, 세계적인 나라, 우리 잘 살 수 있는 나라 만들어야 됩니다. 여러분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원하던 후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가수 하동진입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제가 부른 노래가 사랑을 한번 해보고 싶어요. 아주 멋진 누구 하면 윤석열 세 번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사랑에 한번 빠지고 싶어요. 아주 멋진 누구? 윤석열! 윤석열! 여러분, 기호는 몇 번입니까? 2번! 2번은 누굽니까? 이 나라를 바꿀 수 있는 분은 누굽니까? 기호는 몇 번입니까? 2번은 누굽니까? 여러분, 3월 9일 날 압도적으로 당선될 수 있게끔 여러분 믿어주시기 바랍니다. 기호는 몇 번? 2번은 누구? 3월 9일 날 압도적으로 당선될 수 있게끔 여러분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감사합니다.
2번 기호 2번 윤석열.